드디어 예, 김희재 씨가 이제 더트롯쇼 3회 연속 1위에 오르면서 지금 명예전당에 입성하게 되었습니다. 아주 기분 좋은 소식이죠.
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.
이번에 또 더트롯쇼에서 또 이렇게 연초부터 또 MC로서 네, 더트롯쇼가 이렇게 또 펼쳐지면서 아주 매끄러운 생방송 진행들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요. 김희재 씨가 또 MC로서도 활약하고 이번에도 정규 앨범을 또 이렇게 탁 내면서 이제 각종 음악 방송부터 해서 지금 페스티벌, 뭐 벚꽃 축제하며 김희재 씨가 종횡무진으로 예, 또 그 여러분들께 음악 활동을 더욱 집중하겠다라는 그런 포부를 가지고 이렇게 또 준비를 했어요. 그리고 우야노가 타이틀곡, 더블 타이틀곡 이제 꽃말이 또 있고요. 곡곡마다 더 많은 사랑을 또 받고 있어요. 지금 예사롭지가 않거든요. 이제 우야노가 네, 이제 3회 연속으로 1위를 차지하면서 명예전당에 이 입성을 할 때 이렇게 또 각축전이 예상이 됐었죠. 네, 이제 좀 손태진 씨의 이제 당신의 카톡 사진, 요 노래, 그리고 이제 송가인 씨의 이제 또 비 내리는 금강산 요렇게 해가지고 1위 후보로 같이 이렇게 경합을 했는데 너무나 많은 표 차이가 있었습니다. 일단 실시간 투표부터 방송 점수, 뭐 사전 투표까지 좀 압도적으로 또 우위를 차지하면서 9,303표예요. 예, 나머지는 또 2, 3위는 147표, 3,678표로 있는 압도적인 또 1위를 차지하면서 이번에 또 올봄은 우야노로, 예, 정말 우야노, 우야면 좋노 하시면서 아주 <laughs> 기분 좋은, 예, 또 사랑 가득한 사랑스러운 노래죠. 레게 리듬의 이 음악이 김희재 씨만의 이 레게 리듬의 트롯이 정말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. 상큼한 발랄한 그런 또 리드미컬한 노래이기 때문에 저희들이 또 봄날에 산책하고 오가시면서 기분 좋게 들을 수 있는 노래인 것 같습니다. 그 외에 발라드와 신나는 일렉트로 음악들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죠. 앞서서 선곡드린 많은 곡들. 그렇습니다. 이번에 또 MC를 같이 함께하면서 정말 오랜만에 나온 앨범이고, 제 생각으로는 오랜만에 나온 앨범이 아니라고 생각하는데, 왜냐하면 정규 앨범이기 때문에 수많은 곡들을 채워 넣어야 되잖아요. 그것을 생각하면 또 뮤지컬도 했었고 수많은 무대들을 도전한 것이 있기 때문에 김희재 씨 딴에는 너무 기다리고 기다리던 앨범인데, 와, 이거 정말 어떻게 보면 정규 앨범을 빠르게 낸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 정규 앨범이라는 게 쉬운 작업이 아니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 앞에 탁 내놨는데 그래도 희랑별님들에게 대변하는 말인 것 같아요. 오래 기다리셨다. 오랜만에 나온 앨범이다. 이 앨범을 정말 의미 있게 앨범을 만들어 주시고 사랑을 보내준 희랑별님들, 가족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이렇게 얘기를 드린 것 같아요. 희랑별님들은 오래 기다리셨을 테니까 그렇게 또 이 얘기를 감사 소감을 이렇게 또 얘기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고요. 아주 뭐 우야노 명예전당, 네, 입성을 축하드려요. 감동스러운 장면, 네, 김희재 씨의 명예전당 수상 소식을 같이 함께 나누면서 우야노까지도 이렇게 또 전해드렸습니다. 저 애교 동아리 우야노, 네, 윤주님. 그러니까 이번에 수상을 받고 무대에 섰는데 이게 트로피 들고, 야, 이게 이렇게 깜찍한 표정들을 어떻게 저렇게, 예, 저는 죽었다 깨어나서 못하는, 네, 저런 거는 아무나 하는 게 아닙니다, 여러분들. 아, 음악 속에, 이 우야노 음악 속에 이 레게 리듬 속에서 그런 애교까지 더해지는 아주 감칠맛 나게 잘 이렇게 소화를 하고 있고요. 예, 괜히 사랑받는 우야노 김희재 씨가 아니다.